안녕하세요. 오늘은 K딜러사 재고리스트 보면서 프로모션 안내 드리겠습니다. 재고리스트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요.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재고이며 재고 유무에 따라서 할인 금액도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재고가 있는 차종들은 바로 계약하게 되면 바로 실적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딜러분들이 재고가 없는 차종보다는 딜러 수당이나 추가적인 조건을 더 많이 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딜러뿐만 아니라 지점에서도 추가 조건 할인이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식적인 할인 외에도 온라인상으로 공개하기 어려운 추가적인 프로모션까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어떤 딜러사를 선택해야 하는지, 저금리 캐피탈은 어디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나 재고, 구매 혜택이 다릅니다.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warranty 연장이나 차종에 따른 추가 할인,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구매 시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또한 딜러사마다 주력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차종이 매달 다르기 때문에 이 차종으로 알아봤을 때 이번 달에는 어느 딜러사가 가장 저렴하다, 이런 게 다 다르거든요. 고객님께서 모든 딜러사의 견적을 받아보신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문의하셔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의 할인 금액과 재고 확인은 물론이고 구매 시 추가 혜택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까지 알아봐 드리고 있습니다. 전에 현금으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면 캐피탈을 이용하시게 되는데요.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캐피탈이 어딘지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차종에 따라서 무이자나 저금리 상품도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요. 무의식이 바랍니다. 캐피탈을 선택할 때도 어느 캐피탈로 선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수입차 구매 시 캐피탈은 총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자사 캐피탈, 제휴 캐피탈, 타사 캐피탈입니다. 재밌는 건 어느 캐피탈을 이용한지에 따라서도 할인 금액이나 구매 혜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인터넷상에서 높은 할인으로 유도하는 곳 중에 비싼 금리 캐피탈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